자, 오늘은 프리우스 차량 PPF 시공을 진행할 건데요. 간단하게 설명하고 시공 바로 시작하도록 하겠습니다. 이제 생활보호 패키지, 이제 헤드라이트, 이제 도어 컷, 도어 엣지, 사이드 미러, 주유구, 트렁크 lid 이렇게 기본 패키지 들어가고요. 이 차량은 본넷 한판 이제 전체 시공 들어갈 거고, 이 루프 쪽은 이제 루프 스킨을 하시려다가 블랙 PPF로 시공을 이제 변경을 하셨어요. 블랙 PPF 뭐 단가가 높은 편이긴 한데 광택 같은 거는 뭐 지금 뭐 현존하는 뭐 최고라고 보시면 되시고, 블랙 PPF의 광택은 거의 이 옆에 하이 글로시만큼 광택도가 높으니까 가격이나 뭐 이런 거 대비해 가지고 괜찮은 수준이에요. 작업 바로 시작해 보겠습니다. 자, 지금 블랙 PPF를 씌우고 있는 중인데요. 이 블랙 PPF의 위험, 진짜 유리 거의 뭐 하이 글로시랑 거의 똑같이 이제 광도가 나와요. 지금 저희 실장님이 일하는 모습이 지금 필름에 반사돼서 그대로 비치는 거 보이죠? 정말 진짜 랩핑 필름도 그렇고 뭐 요즘에 광이 좋은 하이 글로시나 뭐 이제 뭐 여러 가지 필름들이 있는데 못 따라와요. 표면 광택을 못 따라옵니다. 프리우스 PPF 시공 마무리가 됐습니다. 지금 헤드라이트하고 본넷, 이제 루프는 블랙 PPF 시공했고요. 그리고 생활보호 패키지 프리우스 차량에 해봤습니다. 결과물을 한번 보죠. 라이트가 이제 아주 깔끔하게 시공이 돼 있는데 운행을 좀 하던 차량이라서 이쪽에 스톤 칩이 하나 있어요. 크게 이쪽 범퍼에 보면은 돌이 맞고 라이트에 튄 것 같아요. 좀 일찍 했으면은 요런 거 안 생겼을 텐데 아깝습니다. 본넷도 PPF가 전체 다 씌워져 있는 상태입니다. 옆에 쪽은 다 안쪽으로 말아 넣어 놔가지고 내구성은 아주 좋을 거예요. 이제 PPF 시공은 이 모서리 마감을 조금이라도 안쪽으로 넣어줘야 깔끔하게 보일 수가 있는데, 보통 이 위에서 쳐버리죠. 모서리는 이제 붙여놔도 보통 다시 올라와 가지고 애초에 쳐버리는데, 지금은 최대한 좀 말아 넣어놨어요. 모서리를 최대한 안쪽까지 말아 넣어놓고 내일 아침에 건조된 상태 보고 한 번 더 리터치를 할 예정입니다. 이게 출근은 내일 아침이라서 한 번 더 볼 시간이 있어요. 오늘 하이라이트입니다. 루프. 지금 자, 광택이 요 정도, 광택이 요 정도 나와요. 거의 뭐 거울 같죠? 이 블랙 PPF가 광은 실제로 보면은 진짜 끝내줍니다. 근데 가격이 단가가 조금 비싸서 그렇지. 근데 일반 루프스킨이랑 이 블랙 PPF랑 가격 단가를 비교를 할 수는 없는데, 어떻게 보면은 비슷비슷한 거예요. 왜냐면은 내구성도 많이 이제 차이가 있고, 사용 기간에서 차이가 있고, 랩핑 필름 같은 경우에는 보호력이 거의 없습니다. 조금 약간 있긴 한데 보호력 위주로 나온 필름이 아니기 때문에 뭐 스톤 칩이 나면은 도장이 뭐 찍힐 수도 있고, 근데 이 블랙 PPF 같은 경우에는 뭐 루프스킨 효과도 내주지만 본연의 목적은 보호예요. 보호. PPF니까 아주 질긴 우레탄 필름이기 때문에 루프에 뭐 웬만한 뭐 돌이 튀거나 뭐 이래도 도장이 까질 일은 없어요. 자, 잠깐 당황했습니다. 실장님이 엣지를 안 해놓은 줄 알고 잠깐 당황했는데 <laughs> 이쪽에서 이렇게 보면은 엣지 필름 붙여놓은 게 보이죠? 이쪽에서는 안 보이네요. 살짝 방금 당황했었어. 이렇게 엣지 필름 깔끔하게 잘 붙였고요. 또 컵도 잘 안 보이네요. 이게 투명 필름이라서 잘 안 보여요. 어디로 가야 잘 보이나? 이쪽에 여기 보이죠? 이 라인. 네. 샤크는 PPF로 씌울 수가 없어가지고 요거는 이제 랩핑 필름으로 랩핑한 거예요. 그리고 이제 요즘에 뭐 수입차에서 루프스킨 한다고 이제 샤크를 뗐다 붙였다 뭐 했다고 뭐 차가 이상이 있으면 요거를 갖고 걸고 넘어지는 경우가 많대요. 그래가지고 웬만하면 샤크를 안 떼고 작업을 한 겁니다. 이거 지금 샤크를 떼지 않고 PPF 씌우고 랩핑도 한 거예요. 지금 절대 뭐 탈착을 하거나 그러지는 않았습니다. 이렇게 탈착 안 해도 깔끔하게 나와요. 그리고 자, 이쪽 트렁크 lid 짐 이제 짐 싣고 내리는데 여기가 많이 찍히죠? 이렇게 트렁크 lid PPF까지. 자, 잘 됐고요. 이쪽에 라인 보이죠? 실장님이 아주 깔끔하게 시공을 잘 해주셨어요. 그리고 주유구는 이 뚜껑은 당연히 이제 PPF가 된 거고, 요 밑에 쪽 요쪽을 보면은 요쪽도 하단부도 한 번 더 대줬습니다. 보이죠? 그리고 도어스텝. 오늘 차주분께서 돈을 많이 쓰셔가지고 이거는 <laughs> 서비스로 해드렸어요. 네 짝 다. 운전석, 조수석, 뒤쪽, 좌우 전부 다 도어스텝 여기 발 닿는 부분 어디 보이나? 아이씨, 잘 안 보이네. 아, 이쪽에 보이네요. 도어스텝 이쪽부터 저기 끝에까지 도어스텝도 이제 시공이 완료됐고, 요거 타고 내릴 때 여기 뭐 힐 신으시거나 이제 구두 같은 거 신으신 분들은, 자주 신는 분들은 요런 데 많이 찍히거든요. 그리고 뒷좌석 같은 경우는 이제 애들이 밟고 내릴 수도 있기 때문에 요런 데는 좀 해두면은 쓸만해요.
자, 지금까지 프리우스 차량 이제 PPF 시공하는 영상을 찍어 봤고요. 궁금한 점은 댓글로라도 남겨주세요. 최대한 성심성의껏 답변해 드리겠습니다. 구독과 좋아요 많이 눌러주시면 감사하겠습니다.